2023년 계묘년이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한 해 2024년 갑진년이 밝아왔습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코로나의 시기를 이겨오면서 저희가 많이 고생을 하였고, 이내 코로나가 종식돼 가면서 각종 지원이 끊기고 또 변화되는 의료 환경 속에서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새로운 한 해는 용의 해입니다. 용은 진취적인 도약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. 지난 10년간 저희 명지병원은 변화와 혁신이라는 표어를 가슴에 품고 열심히 발전하여 나왔습니다. 새로운 한 해 동안 저희 명지가족 여러분 모두가 힘과 마음을 합쳐서 용의 정신, 진취적인 마음을 품고 함께 도약하는 한 해를 만들어 봅시다. 여러분의 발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